안녕하세요, 유천입니다. 열 번째 시간이죠. 평면도법, 투상도법, 투시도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도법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평면도법이라는 것은 평면 도형을 평면 기하학의 원리를 적용하여 평면 위에 컴퍼스, 자등을 이용하여 정확하게 표현하는 방법을 평면도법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투상도법이라는 것은 어, 빛을 받은 물체의 그림자를 기하학적 원리에 따라 정확하게 묘사하는 방법이다. 물체를 세 개의 축으로 나누고 그 중에서 직각으로 교차하는 두 개의 평면을 의해 나누어지는 네 개의 각을 우측 상단으로부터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일각, 이각, 삼각, 사각으로 하는데 투상면의 선택에 따라서 각 일각법, 삼각법 등으로 나눈다. 투상도법에서는 투상면에 대한 광선의 각도나 물체를 위치하는 방법에 따라서 정투상법, 사투상법, 추측투상법 등으로 나누며 가장 널리 사용되는 것은 정투상법이다. 종류에는 정투상법이 있고 어, 정투상법은 서로 직각으로 교차되는 세 개의 화면, 즉 평화면, 입화면, 측화면 사이에 물체를 놓고 각 화면에 수직되는 평행광선으로 투상하여 얻은 도형이다. 각각 평면도, 정면도, 측면도로 하여 물체의 모양을 간단하고 정확하게 나타날 수 있다. 표시 방법에는 일각법과 삼각법 등이 있다. 투시투상에는 한 시점으로 투시선이 될 때까지 투상도법이고, 추측투상은 두 투상면을 기울여 놓고 투상면을 수직으로 나가는 투법이 있는데 등각투상법, 이등각 투상도다. 사투상, 투상면에 어, 투상선을 기울여서 비스듬히 비친 투상도법을 말하는 거고, 표고투상은 어떤 기준면보다 높이를 숫자나 기호로 나타내는 도법을 말하는 거고, 특수투상도는 보조투상도, 부분투상도, 회전투상도, 국부투상도, 부분 확대도로 나눌 수 있다. 제일각법과 제삼각법은 무엇이냐? 제일각법은 눈, 물체, 투상면을 보는 거고, 제삼각법은 눈, 투상면, 물체로 보는 거다. 제일각법은 물체를 제일각에 놓고 투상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어, 제삼각법은 어, 좌측 면도는 왼쪽에, 우측 면도는 오른쪽에 위치하여 투상면에 투상하는 방법을 본다. 투시도법이란 정의 대상물과 관찰자 사이에 화면을 두고 관찰자의 시점에서 대상물까지 연결한 투사선에 의하여 화면에 상이 비치는 것을 투시도라고 한다. 음, 이러한 방법의 작도법을 투시도법이라고, 일 점 투시는 평면 투시를 말하는 거고, 이 점 투시는 유각 투시를 말하는 거고, 삼 점 투시는 사투시를 이야기한다.
일투시, 어, 육체면, 육면체의 한 면과 평행선을 이룬다는 점이고, 화면에 표현된 면에서 수평선과 수직선 모두 표현되어 있고 일 소점 투시 또는 평행투시라고 하고, 이 점 투시, 유각투시는 육체면의 한 모서리와 화면상에 표시되며 물체의 수직으로 이루어지는 선은 있으나 수평선은 표현되지 않고 이 소점 투시 또는 유각투시라고 한다. 삼 점 투시, 사 투시, 육면체 한 꼭지점이 화면상에 접하게 되며 수평선과 수직선 모두 표현하지 않고 삼 소점 투시 또는 사 투시라고 하며 건물의 조감도에서 이 삼 점 투시를 많이 쓴다. 이피는 시점, 눈의 위치를 말하고 에스피는 입점, 보는 사람의 위치를 말하며 지엘은 기선, 화면과 어, 지면이 만나는 선을 지엘이라고 하고 브이피는 소점, 물체의 연장선에서 만나는 점을 말하고 어, 에이치엘은 지평선, 눈높이에서 수평 위치를 말하며 브이엘은 시선, 눈에서 물체를 보는 선을 말하고 피피는 화면 지면에서 수직으로 세운 면, 투시면과 그려지는 면을 말한다.